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한화비전 한번 봅시다. 아, 좀 꺾였는데 오늘 시장이 안 좋다라고 보셔도 돼요. 이쪽 라인이 그냥 마지노선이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 될 건 없고, 오늘 꺾인 부분도 사실 이전의 저점보다는 안 꺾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사실 뭐 크게 진짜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은 들고요. 그냥 뭐 딱 적당하네 정도로 해석을 해도 뭐 크게 진짜 문제가 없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뭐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뭐 그냥 그러려니 하고 보시는 게 뭐 최고 좋은 흐름과 움직임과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막 얘가 막 크게 안 좋아진다 뭐 하다 이런 것들은 진짜 크게 생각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어. 그러니까 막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애지간하면은 뭐 그냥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하는 대로 흘러가겠거니 하시고 보시면은 뭐 그냥 될 것 같은데. 음. 문제 될 것도 없고 뭐 그래요. 아, 뭐 다시 한번 봐도 한화비전 괜찮습니다. 어, 그냥 아랫자리 버티고 있고. 오늘 시장이 안 좋잖아. 근데 뭐 이수 페타시스도 겁나 빠지고 있고, 삼성전자도 빠지고 있고, 한화비전도 빠지고 있고, 동진쎄미켐도 빠지고 있고, 뭐 디비하이텍도 빠지고, 다 빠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빠져가지고 빠지는 거지 얘가 안 좋아서 빠진다 막 이런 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막 형님들도 막 지금 얘가 빠져서 빠진다, 얘 때문에 빠진다, 이거는 진짜 무조건 안 좋다, 막 이런 억까들이 지금 조금 넘쳐나는 시기인데, 아, 아니에요. 어, 지금 절대 아니니까 그냥 그냥 애지간하면은 그냥 올라가겠거니 하고 보시면은 됩니다. 어. 나는 얘가 잘 안 풀린다라는 생각은 진짜 꿈에도 안 하고 있어요. 어. 한화비전 뭐 계속해서 이야기하잖아. 어, 안 좋은 친구가 아니라니까요. 얘가 안 좋아지려면요, 한화라는 그룹 자체가 안 좋아야 되고요, 에이치비엠이라는 게 안 좋아야 되고요, 우리나라 방산이 개쓰레기여야지만 얘가 안 좋은 종목이 되는 거예요. 얘가 안 좋은 종목이 되려면 진짜 그러는 수밖에 없어요. 그 정도로 나는 얘가 안 좋기가 힘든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아, 형님들 쫄지 마세요. 뭐 이런 걸 그렇게 쫄고 있어. 어, 진짜 쫄게 안 되니까 내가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딱 진짜 딱 그냥 흐름이 살짝 꺾여서 그렇고 시장이 안 좋아서 그렇지, 나는 얘가 안 좋다라는 생각은 절대 죽어도 안 합니다. 어, 쫄지 마세요. 그러니까 아, 진짜 얘 뭐 좋은데 이거를 그렇게 쫄아가지고 아유 이거는 안 된다, 이런 개쓰레기 주식이 다 있냐, 반도체 아저씨 개 같은 놈아, 네가 영상 찍으면은 이게 갈 것도 안 간다 이 새끼야, 막 이런 이야기들을 가끔씩 하는데 그렇게 할 필요 없다고. 음.
걱정하지 말라고요. 그러니까 어 이런 걸 걱정하고 있어 진짜. 난 이런 거 아, 걱정 한 개도 안 합니다 진짜. 어 내가 이거 <laughs> 걱정할 거였으면은 이걸 안 샀지. 그러니까 쫄지 마시고요. 그냥 꽉 잡아가세요. 한화비전. 아시겠죠? 오늘 좀 꺾이는 거 시장이 안 좋은 거예요. 저는 오늘 시장이 좀 안 좋네요. 어 이게 보면은 미국장이 지금 살짝 빠지긴 하는데 야, 막 이 정도로 떨어질까 싶다 지금. 그러니까 우리 시장 지금 코스피가 일 퍼센트 빠지고 코스닥이 지금 야, 일 점 이 퍼센트 빠지고 이만큼 빠질 건 아니거든요. 뭐 코인 뭐 그냥 버티고 있지. 아, 이, 이틀치를 받았다 해도 너무 많이 빠져. 일본은 오르는데. 어, 그러니까. 아, 좀 짜증나고 좀 어렵고 아쉽고 뭐 그렇네요. 뭐 그래도 이게 막 그 정도로 그건 아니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어, 일단 멘탈을 지키면서 가야지. 어, 사실 오늘 조금 아쉬운 거는 그래도 이재명 대통령이 광복 특사를 좀 이야기했는데 재명이 형 테마주가 다 빠진다는 거. 두산퓨얼셀도 그렇고 에코플라스틱 요런 것들이, 효성중공업 뭐 대 아난티 이런 것들이 다 빠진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뭐 그래도 아주 나쁠 것 같지는 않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게 내 지금 매매 종목인데 난 솔직히 말할게. 오늘 페트론도 좀 많이 올라갈 줄 알았고 뭐 좀 바이오도 전반적으로 세게 올라갈 줄 알았고 특히 재명이 형 관련주는 진짜 많이 올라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떨어지는 걸로 봐서는 아 역시 주식 막 내 맘대로 안 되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아주 포기할 건 아니야. 왜냐면 봐봐요. 이게 지금 나 보시면은 뭐 두산퓨얼셀 이런 거 팔십 퍼센트잖아. 수익률이 팔십 퍼센트. 이거를 뭐 붕신아 너 주식 접어라 이렇게 이야기할 건 아니란 말이야. 뭐 대아티 아난티 좀 빠져도 두 개 합쳐가지고 한 백 퍼센트 근처 근접은 된단 말이야. 뭐 거기에다가 뭐 엘지 씨엔에스 뭐 휴림로봇 요런 것들도 나쁘지 않고 뭐 방산주도 조금 빠진다 빠진다 해도 빠지는 그 정도도 아니고 뭐 시그니처 픽이라는 이수페타시스도 뭐 지금 상태가 안 좋긴 한데 뭐 그래도 요게 괜찮게 어느 정도 버티고 있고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한단 말이야. 뭐 여기에다가 물려있는 친구들도 있지만은 뭐 수익 보는 친구들이 더 많으니까 뭐 한동안 졸라게 물려있다가 쪽팔린다고 이야기했던 현대힘스 오늘 또 올라가주니까 뭐 그래가지고 이렇게 괜찮다 괜찮다 이야기를 하는 거야. 아 이건 매매하는 것들은 뭐 솔직히 내가 짜라잔 형님들 사실은 제가 들고 있었어요 이런 게 아니라 형님들한테 매매 문자도 보내드리고 그리고 실제로 내가 매매하고 영상도 찍는 종목들이잖아. 실리콘투만 하더라도 내가 이거 급락했을 때 야 이거는 다시 살만합니다 하고 영상 찍고 나서 들어갔어요. 오히려 영상 찍다가 어 이거 사야 되겠는데 하면서 매수 문자 형님들한테 보내고 나 방금 매수했다라고 영상을 찍었을 거예요. 그러고 나서 올라가니까 어, 뭐 아까 보여드렸던 뭐 두산퓨얼셀 이런 것들은 애초에 사월 달에 애지간하면 이재명 형님 대통령 된다고 이야기하고 빨갱이 소리 들으면서까지 샀던 것들이니까, 아 요거는 그냥 형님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여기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줘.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뭐 내가 얼마든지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공유 받아가시면 되는 거고, 뭐 그냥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그냥 보내주시는 것들 제가 공유해드리는 거고, 그냥 이거 받아가셔서 그냥 기계처럼만 따라 하셔도 뭐 솔직히 그렇죠. 오늘같이 시장이 안 좋아가지고 좀 졸라게 빠지고 연휴 끝나고 빠져가지고 막 짜증나고 이런 상황에서도 멘탈 잡을만 하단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다른 거 빠져서 오 퍼센트 손실, 육 퍼센트 손실이라도 팔십 퍼센트짜리가 있고 사십 퍼센트짜리가 있고 뭐 합쳐가지고 막 그 섹터 하나가 백 퍼센트씩 이렇게 먹고 가는데 뭐 백이십 퍼센트짜리도 있죠. 펩트론 이런 거 이렇게 가는데 멘탈이 안 지켜져 지켜지지. 그래 오늘 좀 빠질 수도 있지. 뭐 그럼 내일 올라가겠지. 뭐 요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 요거 형님들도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냥 받아가셔서 기계처럼 따라 하시면요, 주식시장 자체에 멘탈 부서질 일은 없을 거예요. 이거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시고요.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놔주세요. 다른 게 아니라 나는 형님들 유튜브 수익이 조금 필요해요. 아이 주식 수익이야 잘 나오지. 근데 내가 애가 셋이거든요. 뭐 물론 이번 연휴 때는 내가 좀 놀러 가고 그래 좀 띵가띵가 놀았어요. 근데 아 제가 평소에 주말에는 유기견 센터라든지, 예, 유기견 센터 봉사활동 가요. 그냥 어 여기 주말마다 가는데 이 날씨도 덥고 하니까 안락사가 진짜 많거든요. 세수가 딸려서 그런지 십오 호소 이런 데서 그냥 애지간하면 그냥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기한 넘기면요, 대통령 바뀌고 나서요 좀 다 죽여요. 그냥 안락사를 다 시켜버려요. 어, 그래가지고 좀 안락사 기간 최대한 안 넘기고 한 마리라도 더 구조해와서 주식이랑 똑같아. 얘네들도 좀 살려놓으면은 좋은 주인 만나가지고 또 행복하게 살 수 있거든. 주식도 좀 지금 물린 것들 조금만 냅두면 또 수익 많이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좀 애들 하나라도 살리려고 데리고 오는데 월세도 모자라고 뭐 그 다음에 뭐 수술 뭐 중성화도 해야 되고 이런 것들 와, 많이 다친 애들 뭐 사상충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워낙에 외상 많이 깔아놓으니까 돈 없어서 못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것들 좀 도와주고 있어요. 그냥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나 유튜브 수익이나 좀 많이 나오게 해가지고 유튜브 수익 나오면은 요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매달 이십오일 이럴 때 이렇게 뭐 이렇게 나오거든. 요걸로 이제 좀 애들 좀 살리고 하는 거야. 어, 좀 살릴 수 있도록 형님들 구독, 좋아요 해가지고 유튜브 수익만 조금 나올 수 있게 도와주세요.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 하는 거예요. 이런 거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반도체 아저씨 시그니처잖아. 어, 영상도 찍고 매매한다고 하고 매매한 종목들 이런 올라가는 거 이거 얼마든지 먹으실 수 있거든요. 어, 이거 그냥 공유해드릴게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어, 부탁드릴게요. 애기들 좀 살려봅시다. 이거. 어, 이거 진짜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놔주세요. 어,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진짜, 예, 부탁드릴게요. 좀 애들 좀 살리고, 어, 좀 유튜브 수익만 좀 나올 수 있게 해주시고요. 형님들 계좌 힘들고 빡세고 이런 거 오늘 시장 좀 떨어져서 짜증나잖아. 그런 것들이야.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 따라 하시면 아마 수익은 많이 나올 거거든요. 멘탈은 많이 회복될 거니까. 요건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아, 뭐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면은 그냥 보내드릴게요. 예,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좀 시장이 떠, 떨어져서 짜증나는데 이럴 때일수록 전화위복 삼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생사 새옹지마라고 이렇게 떨어진 게 오히려 나는 내가 봤을 때는 또 상승 두 배 상승을 위한 그냥 잠깐의 도움닫기라고 생각하니까요. 조금만 멘탈 잡아봅시다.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 어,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어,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아, 그리고 어, 이, 이거 한번 봅시다. 이거 좀 중요한 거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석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야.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